키프레임 내지 애니메이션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. 이건, 이건 편집에서 굉장히 중요한 건데, 일단 엔엘이에서도 키프레임 누르면 다 보여요. 자, T 눌러가지고, 자, 자막을 하나 만들어서 써보세요. 자막을. 자, 어, 오리, 저는, 어, 배달민족으로 할게요. 배달, 뭐, 이것도 괜찮네요. 자, 이런, 이런, 이런 글씨. 애니메이션 했죠? 그 다음에 알파 투명도, 그 밑에 회전, 미러링. 자, 이렇게 하면은 여려지죠? 여려지죠? 이렇게 하면은 짙어지죠? 이겁니다. 불투명도가 투명하느냐, 불투명하느냐. 이, 이겁니다. 자, 다시 나갔습니다. 그 다음에, 자, 회전이 뭐냐? 자, 회전 눌러볼게요. 회전. 그러면 이 글씨를 영상이든 글씨든 있죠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반전시킬 수 있어요. 이렇게, 이렇게. 꺾어. 뭐예요? 자, 꺼버렸어요. 그럼 깨끗해지죠?
아,
그죠? 깨끗해졌죠? 근데 다시 불려, 항상 이게 근데 이 지가, 지가 활성화돼 버려요.
그러니까.
이걸 그냥 꺼버렸어요. 이거 별로 재미없더라고요. 예. 예. 그 다음에 글로우는 뭐냐? 글로우는, 글로우를 키면은 색깔이 빛이 나는 거예요.
네.
빛이 난다고. 글씨체가 그 빛이 나요. 이거 꺼볼까요? 이거, 이거 약간 흰색 있죠? 이렇게 흰색. 예?
거의 안 보이는데?
약간 흰색 있죠?
네네.
약간 흰색 있죠? 예? 근데 윤곽선을 이 색깔도 내가 배경색을 눌, 이, 이 색깔을 내가 바꿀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하면은, 자, 배경색을 눌러가지고, 좀, 자, 깨끗하게 보이기 위해서. 예, 그럴 때 씁니다. 그럴 때 쓰는 겁니다. 아시겠어요?
네.
아시겠죠? 자, 그 다음에, 이거는 저 블렌딩이에요, 블렌딩. 그러니까 혼합. 이 화면과 화면을 혼합시키는 거예요. 화면과, 전 화면과 이 화면 두 개 뜻이에요. 그러니까 영어로 치면 double exposure입니다. Double expose.